짠! 반갑습니다. 생각하는 예술가 그러나입니다. 자, 오늘 다들 좋은 하루 보냈습니까? 저도 좋은 하루 보냈습니다. 아무 일 없는 아주 평범한 하루를 보냈습니다. 그래서 아주 좋습니다. <laughs> 별일 있으면 안 됩니다. 오늘 그냥 간단하게 그림만 한번 그려보려고 합니다. 제가 이 펜을 한번 바꿔서 그려보려고. 이걸로 하니까 느낌이 좀 산뜻하고 좋더라고요. 제가 검은색으로 하다가 이게 색깔 있는 게 좀 필요해서 좀 그려봤는데 느낌이 좋아서 요걸로 제가 바꿔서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이제 붓펜 말고 이 워터펜이니까 이걸로. 자, 일단 여기 얼굴 있고 이렇게 팔이 이렇게 있고 다리가 있고 몸통이 있고 여기 다리 이렇게 그려볼게요. 자, 얼굴부터 그려보겠습니다. 이게 이 펜이 느낌이 좋더라고요. 느낌이 좋아, 느낌이 좋아. 자, 얼굴 일단 그리고 이제 고개를 뒤로 제치고 있어서 그렇습니다. 자, 오케이. 자, 괜찮죠? 느낌 있어. 야, 좋아, 좋아, 좋아. 짠, 짠 해오고, 이거 뭐 그린 거 이제 좀 제가 이제 그리니까 또 사람이 그죠? 조금씩 하니까 이게 익숙해져. 다 할만해. <laughs> 할만해. 다 예. 그냥 대충 이렇게 그냥 막 그으니까 돼요. <laughs> 너무 신경 쓰지 않고 그냥 적당히 그냥 아이고 만족하면서 제가 그림을 그려서 마음이 편안하고 좋습니다. 요거는 뭐 제가 그냥 취미로 하는 거라서 실패해도 괜찮거든요. 자, 이쪽 여기 다리 있고 요 다리는 살짝 이렇게 비틀어 주겠습니다. 자, 다리. 사람이 그림 그릴 때 막 생각이 없어. 그냥 막 대충 하는 게 또 제 주특기였네. 그림 그릴 때 그냥 대충 해놓고 그냥 한 다음에 생각하자. <laughs> 이게 느낌이 좋아요. 일단 틀을 잡았으니까 딱 이게 보완하고 마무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이게 시간도 많이 안 걸리고 저한테는 취미, 재미로 하기에 딱 좋은 용도인 것 같습니다. 여기 좀 힘을 좀 주고 여기도 주고 여기 좀 더 줘야겠습니다. 여기도 좀 더 주고 여기 이렇게 주고. 자, 팔에도 좀 더 주겠습니다. 팔도 주고, 여기 팔 주고, 여기 라인 주고, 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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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짠. 이거 보여요? 뭐 별로 뭐 쉬워 보이죠, 여러분? 어떻습니까? 이거 요런 뭐 간단한 드로잉이나 스케치하는 취미 한번 시작해 보는 것 같습니다. 이거 강추인데, 이거 지금 이 펜이 또 느낌이 좋더라고요. 부담도 없고 쫙 이게 뭐 이렇게 하기에 좋아, 이게 이 펜이. 자, 그리고 이렇게 음영을 또 넣어줄 수 있습니다. 자, 한번 봅시다. 어때요? 느낌 있죠? 좋아. 여기 좀 짠, 이렇게 넣어주고, 그리고 여기에 좀 더 주겠습니다. 여기 좀 더 주고, 자, 여기 좀 더 줘야겠다. 여기 막 이렇게 막 해주면은 그냥 느낌이, 나의 느낌이 나. 이렇게 봐요. 자, 뭐 어렵게 생각할 필요 없어요. 그냥 짝짝짝 그어주면 돼. 이렇게 좀 부족한데 좀 더 그어주고, 있어 보이게 쫙 이렇게, 그냥 대충 그냥 휘저어주면은, 그죠? 쫙 짠짠짠짠짠짠짠짠 짜자자잔 짠짠짠. <laughs> 야, 이거 느낌 있죠? 좋아. 어떻습니까? 괜찮죠, 괜찮죠. 여기 좀 이제 보완해 줄 곳만 좀 마지막으로 좀 건드려 주는 거죠. 요 부분, 요 부분, 요 부분, 여기, 여기, 요 다리, 요 다리, 요 다리, 발가락도 그려주고 섬세하게 발가락, 발가락, 발가락. <laughs> 자, 여기 좀 더, 여기 좀 더 부드럽게 해주면 좋겠네요. 여기는 좀 세게 해줘도 괜찮겠습니다. 딱 해주고, 여기 이제 전체적으로 한번 쫙 이제 힘을 주면은 좋겠네요. 자, 대충 그냥 그어주면 되면 돼요. 대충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그냥 그어줘, 그어줘, 그어줘. 저. 여기 좀 쇄골 좀 더 줘, 쇄골, 쇄골, 쇄골. 자, 어떻습니까? 여기 얼굴 좀 더 길어 보이게, 얼굴 좀 더 길어 보였으면 좋겠습니다. 자, 머리카락도 조금 더 표현해주고. 자, 어떻습니까? 느낌 있죠, 이거 지금. 야, 이 정도면은, 오늘 제가 그린 거 만족한다. 이 정도면 참 매력적이네요. 괜찮죠, 괜찮죠, 괜찮죠. 자, 제 이름 쓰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G, E, U, R, O, N, A. 생각하는 예술가 그러나 있습니다. 여러분 안녕히 가세요.